예쁜 거 엄청 많다. 와.
요거는 16,000원 제가 사장이네. 요거는 16,000원, 15,000원, 14,000원. 요거는 얘네 다 10,000원씩.
지금 셀프웨딩 준비하고 있어요. 셀프웨딩 촬영. 꽃도 샀고, 아까 대구에 꽃시장 가서 꽃을 샀거든요. 컬러 카네이션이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34,000원 주고 샀고, 남자친구가 꽃꽂이를 대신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꽃 해가지고 촬영 소품으로 쓰려고요. <laughs> 원래 저한테 있던 조화도 엄청 많거든요. 조화랑 소재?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로.
우리 꽃이 재능이 있는지 몰랐는데.
오. <laughs> 재능이 있었어? 아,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와, 지금 진짜 많다. 편의점 갔다 오니까 갑자기 정장을 입고 계시네요. 멋있으시네요.
예.
<laughs> 예라니요. <laughs> 이건 옷이 어깨가 너무 살아있는데? 그리고 약간 크다. 이거 좀 찝어야 될 것 같아, 옷핀으로. 너무 커, 옷이. 지금 옷이 커가지고 이렇게 집게로 찝었어요. 이거 나도 딱 한 번 먹어봤어.
진짜 처음 먹어요.
요거는 대구의 콩국이에요, 콩국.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나는 늘 먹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토스트. 옛날 토스트인데 요 콩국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요. 돈가스도 맛있겠다. 낙지덮밥도. <laughs> 오늘도 셀프 촬영 준비하고 있어요. 어제 유선 리모컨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무선 리모컨 건전지를 사와가지고 건전지를 넣어주고 계시고 테스트 한번 해보자.
한 명씩 받았어요.
리모컨이 지금 안 먹혀요. 어떡하냐? 한 번만 더 해볼래?
이런 걸 좀 받아야
얘들도 나와?
응. 잘 나온다. 도서관.
도서관?
응. 걸어 찍어 여기?
걸어 찍을 줄 알아요? 클로즈업도 해주시고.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있어.
아, 저거 있어야 되는데. 물어볼 것 같아요. 안 괜찮다. 내가 안 괜찮다. 아니면 이렇게 모니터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뺄 수 있어.
응. 그리고요.
조명 한번 해도 돼요? 저거 생각보다 되게 잘 깨지네? 잘 안 깨질 줄 알았는데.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하지 마, 하지 마. 좀 이따 하자, 좀 이따. 잘 찍었어, 대박! 오, 짱 잘 찍었네? 걸어서 더 잘 찍고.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베일 나오게 찍고 싶은데?
좋아, 좋아. 옆에, 아예 옆에 봐봐. 살짝 닫고 입을 위에를 치켜보지 말고 그냥 눈 살짝 감으면서 위에를 그냥 좋아, 좋아. 살짝 밑에 봐. 밑에 오른쪽. 웃지 말고.
오, 오, 이거 진짜, 진짜, 진짜 마음에 든다. 저기서 마지막에 찍은 거.
이거?
예쁘지 않아?
이거? 응.
잘 나왔어.
난 이것도 이쁜 것 같아.
우리 이제 같이 찍자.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제 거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배터리 있어. 충전 해놓은 거 있어. <laughs> 저기 교체해주세요. <laughs>
세 번씩 끝난다지 않았어요, 근데?
아, 세 번 안 찍지 않았어?
찍었다.
촬영도 끝나고 호로록 정리까지 끝. 드레스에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이틀 연속 셀프웨딩 촬영 끝. 여기 너무 조용하고 좋다, 여기. <laughs> 쓰기 잘 돼가나요? 이게 저희 청첩장이고 저희가 둘 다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권 모양으로 나온 청첩장이 있더라고요. 글 같은 건 이제 저희가 골라서 쓰는 거고 사진은 이렇게 셀프로 찍었던 이 사진을 넣었고요. 여권 번호가 되게 귀여운 게 결혼식 날짜랑 시간으로 여권 번호가 나와 있어요.
부터 입으시기에는
올리브색이네 약간.
이제 올리브색은 입으시는 분이 없으셔갖고
카키 괜찮은데?
요거 예뻐요.
카키도 괜찮은데.
네.
체크가 들어가면 괜찮아.
카키는 단색이 딱 좋고요.
네.
체크가 들어가면은 카키의 그 참색이 없어져요. 체크가 들어가면.
그러면 이걸로 할게.
맞아.
전 요거 괜찮으세요.
카키? 카키 괜찮네.
네네네.
좀 더 봐봐 그러면.
오빠 아니면은
아니야, 너가 골라줬으니까 가는 거야.
어. 어, 그래.
체크 같은 거는?
그거 체크가 지금 물어봤는데 체크는 별로라고 해서.
그 진그레이나 그레이 뭐 체크 이런 거.
아니야, 그레이는 나는 있어가지고 또
아, 그레이는 아니고. 어.
아, 있어?
카키가
은갈치도 있고.
저는 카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카키로 갈게요.
카키가 난
아, 엄청 막 진한 그런 카키가 아니구나.
그렇죠, 그렇죠. 색깔 여러 가지.
아.
아, 그럼 그걸로 할게요.
이런 거. 응.
너가 골라주는 걸 다 할게.
주황색?
이거를 근데 어떻게 넣는
주황색인데?
속에
거예요?
안감.
우라, 우라.
아,
안감.
이거 약간 주황색인데?
안감.
약간 분홍빛 나는 거.
어.
그렇죠.
약간 코랄? 코랄 느낌인가?
어.
예, 예, 맞아요.
희한하다. 어떻게 보면 금색 같기도 하고
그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주황색 같은데 이거?
약간 빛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
여기 카키도 있고 약간.
네.
셔츠 멋있네.
고객님 하복은 너무 넓으면 멋이 떨어지니까 살짝만 여유를 줄게요.
예. 예.
그날 또 사진 핏도 또 좋으셔야 되니까.
예. 예. 알겠어.
정면.
저 때문에 만난 인연이거든요. 예.
두 번째 여행이 여기 담겨 있어 이제.
아 진짜?
여기 티켓까지 내가 끊어놨거든 또.
두 번째 여행이 담겨있다고? 아, 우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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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봐. 야, 허니문 에어냐?
어.
야, 이거 진짜 이게 자를 수도 있네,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 티켓팅처럼
어.
티켓팅 할 수 있어.
야, 센스 좋다.
이렇게 자를 수 있어.
아 진짜?
패스포트 아니어도 이게 있어.
대만 여행을 쳐보자. 혹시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와?
해봤어요.
해보세요.
지금 나올 수도 있어.
그때 우리 형
지금 나올 수도 있어. 새로 올려서.
안 나와 안 나와.
좀 더 안 나와?
그러면 키묘.
어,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laughs> 오!
구독 중. 진심으로. 나 안 눌렀다니까 진짜로?
오!
자기가 더.
이름도 물어봤잖아.
오!
이거 봐 되게 동그란데.
어, 그런가? 실물이 낫나요?
나 봤어. 이거 봐 이거 다 봤잖아.
맞네, 맞네.
어.
다 봤어요?
다 빨간 줄 다 봤어.
내가
지금 보다 말았네?
원래 이렇게 안 떠요.
그래.
이렇게 떠 원래.
어, 와.
이것만 하고
아니 벌칙인 줄?
벌칙인 줄?
못생겼어?
내가 썸네일 내가 골랐어.
<laughs>
진짜? 형이 일부러 장난친 거죠?
근데 아니 썸네일 이거 골라주니까 만 넘었잖아. 그래서.
<laughs>
1만 넘었다고.
아 근데 현지인 픽 이거 맛집 이거는 잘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요즘 이제 또 특히 여행을 많이 가가지고.
맞아. 잘했다.
Hi.
Hi.
안녕하세요.
구글맨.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빨리 오셔야죠. 김효정님.
오, 이게 뭐예요?
김효정님 이름표죠.
대박. 와. 여기가 구글 코리아인가요?
그렇죠. 구글코리아죠.
와, 제가 여기를 다 와보네요.
여기 다른 층도 나중에 생겼어요. 이런 스낵들 많이 피웠네.
와우.
사람들이 많이 먹구나.
간식 많은데요?
과일 같은 것도 이제 항상 있으니까.
아, 모형인 줄 알았는데.
아, 모형은 아니죠.
<laughs> 오. 근데 view가 엄청 좋다. 아, 서울이네, 서울. 지금 구글코리아 탐방 왔어요, 탐방. 오.
여기 유튜버들이 많이 온다니까. 나중에 키묘님도 여기 어디 한 자리 딱 차지하시고 사인하러 오세요.
아. 네. <laughs> 아, 사인하러 올 날이 있어야 될 텐데.
골드 버튼 받으시고 여기 한 자리 어디 딱 뺏으세요.
아, 골드 버튼 하면 여기 지금 얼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 더 올라갈 자리는 없어 보이는데.
아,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돼요.
오. 빠니보틀 있나? 빠니보틀 없네요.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없네.
응. 빠니보틀님, 여기로 어디로 오세요.
아. <laughs> 빠니보틀 지금 156만 명인데요?
어디 한 자리. 그러니까 대형 유튜버가 되세요.
네. 대형 안 돼도 됩니다, 저는.
중견 유튜버가 되세요.
<laughs>
구글 네스트 인공지능 스피커 이런 거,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사실은 웬만한 회사보다 하드웨어를 진짜 많이 만들거든.
아, 맞아. 인공지능 스피커. 오.
그런 셋톱박스 잘 돼 있지.
오.
그리고 여기가 포토존.
오, 포토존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는데요?
아, 포토존에서 사진 찍어야지.
<laughs>
<laughs> 기업 탐방 나오셨어요?
뭐가 나왔다고? 네, 네, 기업 탐방 나왔어요.
기업 탐방 나오셨어요? 오케이. 결혼 축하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드려요.
우와. 감사합니다.
싫으세요?
네, 잘 쓸게요.
네.
우와, 선물 받았다. <laughs> 돈 내려고 했는데 이 덩치에 막혀서 지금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앞이 안 보이는데.
혹시 영수증이나 주차료 필요하세요? 아, 주차 등록해주세요. 안녕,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안녕.
내 눈이 안 보인다.
<laughs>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해.
야, 네 눈에서 지금 눈뽕 나오는디?
바이.
안녕.
안녕.
<laughs>